공간, 진짜 이 비좁은 틈 이런데 공구 안 들어가서 계속 사게 되는 게 공구거든요. 아, 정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별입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 보시면서 뭐 이렇게 다이 하시거나 뭐 이렇게 바꾸거나 차를 꾸미거나 아니면 집을 꾸미거나 하실 때 공구 많이 필요하죠. 저도 이제 간혹 가다가 이 주변에 저희 가게 자주 오시는 분들 이래 출동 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간단한 거 배터리 교체나 뭐 아주 간단한 걸로 나가는데, 근데 그럴 때도 공구 이렇게 바리바리 챙겨서 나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공구 세트를 알아보다가 운 좋게 이렇게 협찬을 받았는데, 아, 저는 벌써 제품을 받았거든요. 뜯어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요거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요거 하나 있으면은 단언컨대 차 다이 하실 때 웬만한 필요한 공구는 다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개봉하는 것부터 한번 보시죠.
유별 채널.
리코타 공구입니다. 아, 보시면은 우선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 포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나옵니다. 이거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세알리기도 힘든데 이렇게 친절하게 170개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거 뜯을 때 기분 너무 좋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리코타라고 크게 적혀 있네요. 그리고 잠금은 이렇게 쇠로 아주 튼튼하게 잠금이 되겠습니다. 영롱합니다. 영롱해. 이야, 아, 뿌듯합니다. 이거 있으면 진짜 못할 작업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구성을 잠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왜 유용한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사용할 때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쪽에는 스패너들 종류가 있고요. 스패너도 이렇게 빨리 이렇게 할 수 있고, 요거는 큰 힘을 줘야 될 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얇아요. 얇으면 좋은 거 제가 바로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그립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그립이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타각을 해놓거나 이렇게 주물로 이렇게 안 만들어 놓으면은 많이 미끄럽거든요.
자, 그 다음 칸에 보면은 이제 복스알, 롱복스알이죠. 롱복스알들이 이렇게, 그리고 몇 밀인지 이렇게 미리 수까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뭐 헷갈릴 필요 없이 이어서 바로 찾아서, 아, 10mm면 10mm, 12mm면 12mm 이렇게 바로 찾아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일명 기어 라쳇 깔깔이죠. 깔깔이. 깔깔이. 요거는 이렇게 돕니다. 안에가 이 힘을 많이 쓰는 거 있죠. 한번 딱딱 돌려놓고 그 다음부터 이걸로 풀면은 엄청 빨리 풀겠죠. 8, 10, 그리고 12, 13, 17, 19 딱 쓰기 좋은 구성이네요. 자, 그럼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쪽 칸은 렌치 종류고요. 보시듯이 수많은 복스알과 렌치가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선 렌치가 종류별로 4분의 1, 8분의 3, 2분의 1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다 있습니다. 이렇게 쪼매난 거. 그리고 이거 좀 작업하다 보면 제일 많이 쓰죠. 그리고 큰 힘을 줘야 될 때는 2분의 1, 뭐 휠을 푼다던가 큰 힘을 줄 때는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각종 연결대들 사이즈별로 다 있고요. 요런 거는 이제 유니버설 조인트라고도 하고요. 공간이 없을 때 여기가 꺾이면서 이렇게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장비입니다. 이거 없으면 작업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사이즈별로 다 있습니다. 아주 쉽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작은 놈 있죠? 제일 작은 거 4분의 1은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이런 식으로 꺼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쉽죠? 그리고 이런 거 이제 드라이버 대용으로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요. 그럼 드라이버 소켓들을 여기다 꽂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구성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있다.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가 되겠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한지 제가 좀 이따 또 설명드릴게요. 육각도 참 진짜 많이 쓰죠. 뭐 백밀러나 이런 거 보면은 수리할 때 보면은 육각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육각도 많이 쓰고, 그리고 복스알도 이렇게 드라이버 복스알 쭉 있죠. 그리고 일자, 그리고 별렌치도 중앙에 홀 있는 것까지 다 작업할 수 있습니다. 육각까지, 육각도 요즘 그 R 엔진들 엔진 오일 필터 교체할 때 우선 육각 풀고 그 다음에 복스알로 풀어야 되죠. 이거 있으면 오일 교체는 뭐 그냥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까만 것들, 요런 것들은 일반 요런 복스알보다 더 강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집에 에어공구가 있다면은 임팩이나 요런 거에 꽂아서 바로 쓰실 수 있습니다.
유별채널.
36mm까지 되어 있습니다. 36mm까지 되어 있고, 36mm면은 웬만한 차량용은 다 됩니다. K7 그리고 뭐 쉐보레 차량들 오일 필터가 엔진 위에 있죠. 그런 거 보면은 24mm 아니면은 27mm를 써야 돼요. 그죠? 그리고 지프는 레니게이드 같은 거 보면은 옆쪽으로 30mm, 32mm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됩니다. 예, 허브 베어링을 교체한다. 아니면은 너클을 빼야 된다. 그때도 30mm부터 이 큰 게 여러 가지, 여러 차종마다 다르게 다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안 쓰더라도 이거 하나 없어서 일 못하면은 정말 짜증납니다. 그 구성이 싹 들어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수입차들 인치까지 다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치 복살까지 다 있습니다. 그럼 수입차까지 다 돼요. 수입차 이런 별렌치들 다 됩니다, 진짜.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자, 요런 거 여기서 안 되잖아요. 요렇게 이 삐딱하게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게 어렵죠. 요런 거를 요렇게 딱 분리를 하고 요 놈에 끼어 있는 거죠. 요렇게 멋지죠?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활대 링크를 갈고 나면 더그덕 더그덕 스크린의 소음이 많이 없어집니다. 이런 것도 다이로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거 할 때 힘을 많이 받을 때는 2분의 1 <clears throat> 돌아갔습니다. 근데 여기에 돌아갔는데 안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 안에 놈이 같이 돌기 때문에 안 돌아가는 거죠. 근데 이런 거 해보신 분들은 느낄 거지만은 뒤에 스패너가 들어가기 너무 좁은 공간입니다. 요럴 때 리코타에 들어있는 스패너는 아주 얇기 때문에 그죠? 쏙 들어가죠? 그러면 뒤에서 잡아주고 이렇게 풀기 좋은 거예요. 소켓에 이렇게 올기돌기한 돌기들, 자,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안 들어갈 때 요게 그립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럼 훨씬 푸는 속도가 빨라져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돌리면 되니까 드라이버 돌리듯이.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 자, 스패너가 얇아야 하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왜 스패너가 얇은 게 좋다는지 이 이유 때문입니다. 이게 공간이 안 들어가요. 여기 철판이랑 뒤에 이놈이랑 딱 달라붙어서 보이시죠? 여기도 엄청 얇습니다. 맞죠? 이 얇은 데에 요 스패너가 이렇게 싹 들어갈 수 있는 거.
유별채널.
이렇게 해서 너무 손등을 찍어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리코타의 렌치들은 다 요렇게 굽어 있습니다. 요놈도 굽어 있고, 요놈도 뽑아 있고 이만큼 더 들어가는 거예요. 끝까지 들어갑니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요 작은 각도 하나가 공구를 바꿉니다. 기어가 아주 촘촘합니다. 요만큼만 움직여도 보이시죠? 이만큼 가야 돼요. 이 유격이 너무 큽니다. 그러면 만약 요 사이에서는 아무리 왔다 해도 안 쪼이겠죠. 이렇게 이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깔짝깔짝거릴 때 요 보세요. 아주 촘촘합니다. 바로바로 쪼을 수 있으면 요만큼씩 또 이것도 엄청 진짜 이 다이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기어가 촘촘하다는 거, 이거 진짜 엄청 엄청 큰 장점입니다. 이거 요만큼만 진짜 큰 장점이에요. 특히 좁은 공간에서 진짜 최고의 장점입니다. 꽂았다가 작업을 후고 다음 걸 써야 되는데 또 이렇게 힘을 이래야 돼요. 그래서 또 집어넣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이렇게 해야 되고 또 다음 미리수를 또 집어야 되고 아주 쉽습니다. 이거는 쓰고 놓고 쓰고 놓고 아주 이 버튼 하나도 시간 단축하는데 엄청 큰 역할을 하는 놈입니다. 내가 지금 요 놈을 풀고 싶어요. 풀고 싶은데 이 놈을 꽂을 수가 없어요. 꽂을 수 없는 게 여기 간섭이 나잖아요. 그죠? 이럴 때 유니버설 하나가 일을 이렇게 쉽게 하면 각도를 이렇게 꺾어주면 보이시죠? 이쪽으로 하든 이쪽으로 하든 뭐 이렇게 하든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유니버설 하나 있으면, 공간만 있으면 꺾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또 풀 수 있습니다. 다 유니버설이 다 있습니다. 이 자꾸 하다 보니까 장점이 계속 나옵니다. 그냥 연장대 요 놈을 풀고 싶어요. 그냥 연장대로 이렇게 해서 길게 빼주는 역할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요 놈은 중간에 이 놈도 있습니다. 보이세요 이거? 요렇게도 풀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양손으로 힘을 주고 풀 수도 있고 쪼을 수도 있고, 딱 공간이 걸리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이렇게 또 요렇게 풀고 또 공간이 걸리면 밑으로 빼서 또 요렇게 꽂은 상태로 계속 무한 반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그냥 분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냥 연장대로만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걸 빼서 자, 2분의 1 소켓을 꽂아요.
뒤에는 8분의 3을 꽂을 수 있습니다. 그죠? 요거 한 놈이 엄청 똑똑하네요.
유별 채널.
자, 오늘 이렇게 리코타 툴을 한번 싹 봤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공구를 직접 쓰는 사람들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써보시면 느낍니다. 모든 게 너무 좋습니다. 아주 만족도가 아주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공간, 진짜 이 비좁은 틈, 이런데 공구 안 들어가서 계속 사게 되는 게 공구거든요. 아, 정말 좋습니다. 작업이 금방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을 썼다가 뺐다가 이게 다 미리수대로 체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자리 정리하는 것도 아주 쉬워요. 요 상부 쪽은 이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여실 때 이렇게 열면은 되겠습니다. 공구 살려고 쇼핑할 때 보면 대만산이라고 많이 적혀 있어요. 저는 또 국뽕이 있는 남자니까 우리나라 게 더 튼튼하고 더 잘 만들 거라고 믿고 그렇게 있지만은 대만산은 가격까지 잡는 그게 대만산입니다. 튼튼하고 좋고 가격 세고 이 모든 걸 다 잡은 게 대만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스패너 이거 벌어져서 오히려 볼트 너트를 막 갉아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만산이나 한국산, 일본산 이런 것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제품 구매는 리코타 요 쇼핑몰 주소를 요 밑에 더보기에다가 주소를 남겨 놓겠습니다. 거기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꼭 요 제품이 아니더라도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종류가 엄청 많고 특히 잘 나가는 품목은 제가 확인해 보니까 벌써 솔드 아웃이 있습니다. 품절된 게 있습니다. 자기한테 원하는 툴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같이 국산차부터 수입차를 다 만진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부속이 들어있는 요 제품을 선호하고요. 그리고 국산차만 만진다, 내 차만 만진다, 내 차가 수입차다, 거기에 맞는 또 쪼매난 툴들이 다 있습니다. 맞는 툴을 쓰시면은 진짜 합리적인 가격에 이만한 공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요번에 저희 유별샵에 입점은 못했습니다. 입점은 못했는 게 이제 환율 때문에 가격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네요. 그게 나중에 정해지면은 협력을 해서 유별샵에도 입점하려고 그렇게 생각 중이고, 아직 저희 유별샵에는 없으니까 밑에 더보기란에 들어가서 그쪽으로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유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좋은 공구, 그리고 자동차 정비, 다이, 튜닝, 그리고 캠핑, 캠핑용품, 우리 아빠들이 늘 하는 거, 그런 거 좋은 모습으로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행복하고 건강하고 항상 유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